우리가 셜록 홈즈 하면 파이프를 떠올리고 해리포터 하면 번개 흉터랑 지팡이를 바로 떠올리는 거 혹시 왜 그런지 생각해 보셨어요? 그게 바로 작가들이 쓰는 가장 강력한 비밀병기, 소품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캐릭터를 단숨에 잊지 못할 존재로 만들어줄 이 소품 활용법의 모든 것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물건들 좀 보세요. 가면, 돋보기, 총, 와인잔 이런 것들이 그냥 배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바로 캐릭터의 영혼 그 자체거든요. 정말 위대한 캐릭터는 명대사로만 기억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손에 쥐고 또 몸에 지니고 있는 바로 그 소품을 통해서 비로소 완성되는 거죠. 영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절대 반지처럼 영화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상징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도 자신만의 작고 소중한 절대 반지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품은 캐릭터의 이름표이자 정체성 그 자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 그냥 예쁜 꽃병 같은 장식이 아니에요. 단순한 배경 설정은 더더욱 아니고요. 이건 관객의 무의식에 캐릭터를 그냥 새겨 넣어버리는 가장 본능적이면서도 아주 강력한 스토리텔링 기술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이 작은 물건들이 어떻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그 비밀스러운 작동 원리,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
캐릭터 소품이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수많은 인물들 사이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등대 같은 거예요. 그 캐릭터만이 가진 단 하나의 물건. 우리는 그 등대 불빛만 보고도 아, 저기 그 사람이 있구나 하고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고 이야기가 다 끝나도 오랫동안 그를 기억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기술을 그야말로 필수적으로 아주 능수능란하게 마스터한 장르가 있습니다. 바로 caper movie, 그러니까 하이스 영화라고도 하죠. Caper movie 하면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게 매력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작가는 엄청난 도전에 부딪히게 됩니다. 아니, 이 개성 넘치는 캐릭터 군단을 관객들이 어떻게 다 감당하게 만들지 하는 문제죠.
생각해보세요. 적게는 5명, 많게는 10명이 훌쩍 넘는 인물들이 한꺼번에 스크린에 가득 채웁니다. 이름도 다르고 얼굴도 능력도 제각각인데 과연 관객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전부 기억할 수 있을까요?
영화가 시작하고 정말 단 몇 분 만에 이 복잡한 인물들의 관계도랑 특징을 관객한테 이해시켜야 하거든요. 도대체 그 비결이 뭘까요? 정답은 네, 바로 소품입니다. Caper movie 작가들은 각 캐릭터에게 거의 명함처럼 소품을 하나씩 쥐어주는 거예요. 폭탄 전문가는 시한폭탄을, 금고털이는 청진기를 들고 있는 식이죠. 우리는 그 물건만 봐도 대사 한마디 없이 그들의 역할과 전문성을 바로 알아챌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캐릭터랑 소품이 딱 하고 연결되고 나면 작가는 이제 소품을 마치 언어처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소품은 단순히 캐릭터를 소개하는 걸 넘어서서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스토리텔링의 마법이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캐릭터는 없는 텅 빈 공간에 그 캐릭터의 소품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는 거예요. 놀랍게도 우리는 그 장면만으로 캐릭터의 부재, 그의 심리 상태, 심지어 그가 처한 위기까지 읽어낼 수 있게 됩니다. 소품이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품의 기능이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두 단계로요. 1단계에서 소품은 캐릭터의 현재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거울에 금이 가는 순간, 즉 소품의 상태가 변하는 순간, 그건 캐릭터의 미래를 암시하는 아주 강력한 복선이 되는 겁니다.
이 예시를 보면 딱 와닿으실 거예요. 늘 몸에 지니고 다니던 검은 반지를 떨어뜨린다? 우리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아, 저 캐릭터한테 곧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 하고 직감하게 되잖아요. 대사 한마디 없이 소품의 상태 변화 하나만으로 미래를 예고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소품의 기능과 활용법을 쭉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모든 걸 뛰어넘는 소품에 대한 가장 궁극적인 경지가 남아 있습니다. 소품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 이상의 존재가 되는 순간 말이죠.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정말 위대한 소품은 캐릭터를 그냥 상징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건 캐릭터의 과거, 성격, 욕망, 그리고 미래의 운명까지 모든 정보를 담아내는 말 그대로 하나의 작은 우주와도 같아요.
맞습니다. 궁극적으로 캐릭터 소품은 여러분의 시나리오에 등장하는 또 하나의 배우라고 할 수 있어요. 대사는 없지만 그 누구보다 많은 것을 말해주는 아주 입체적인 인물이죠. 이 특별한 배우에게 어떤 역할을 맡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이야기는 차원이 다른 깊이를 갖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쓰고 계신 혹은 앞으로 쓰게 될 이야기 속의 캐릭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을 단번에 설명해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물건. 당신의 캐릭터는 과연 어떤 소품을 가지고 있나요?